아직도 에오스 블랙을 안 하고 계십니까? 에오스블랙 이번에 에피소드 2 신대륙 폴리체 사전 예약 진행 중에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에오스 블랙을 검색을 하셔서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사전 예약 페이지가 나옵니다. 에오스블랙 에피소드 2 신대륙 폴리체 사전 예약. 지금 사전 예약 시 복구권 11종엔 200만원 상당의 보상 지급. 뭐 10만원, 20만원, 요즘 뭐 막 이것저것 보면 10만원, 20만원 나오는데 에오스 블랙은 다릅니다. 200만원 상당의 보상을 지급합니다. 이렇게 내가 갤럭시나 이런 거를 쓴다 그러면 구글 플레이 또는 아이폰이다 하면 앱스토어 이렇게 누르시고 본인 휴대폰 번호 하면 인증번호를 보내주시고 인증번호를 받으신 다음에 여기에 인증번호 확인하고 사전 예약 신청 완료 넣어주시면 됩니다. 복귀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새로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 나 지금 가면은 뭐 이것만 줄 거야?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욕심 아닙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에오스블랙에서는 신규 유저 혜택으로 전설 등급 신수, 영웅 장비, 영웅 등급 소환권 3종, 1억 골드까지 어마어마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출석 이벤트, 이게 진짜로 전설을 그냥 출석으로, 그냥 게임만 해도 전설을 얻으실 수가 있는 거예요. 거기에 영웅 방어구 상자까지. 이 영웅은 또 받아서 강화를 해가지고 10강이 뜨면은 전설로까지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기간제에 삭제되는 그런 아이템이 아니에요. 그리고 레벨업 성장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35렙 달성부터 45렙, 55렙, 65렙, 70레벨, 75렙, 80레벨 이렇게 쭉쭉쭉쭉쭉쭉 있고 그게 100레벨까지 있습니다. 100레벨 달성 시에는 전설 방어구 랜덤 상자까지 기가 막힙니다. 뭐 신화 도전권 이런 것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준비되어 있고요. 야, 그러면은 나는 옛날에 해서 신규 유저가 아닌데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에오스 블랙은 또 준비했어요. 어떻게? 복귀 유저 혜택. 복귀 유저도 이렇게 복귀 모험가 전용 출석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로 하시는 분들 또는 복귀하시는 분들 모두 이번에 사전 예약하시고 에오스 블랙으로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오스블랙 많이들 재밌게 하셨는데 문제점들을 몇 가지 찝어주셨어요. 그 중에 하나, 렉이 아주 깔끔하게 지금 개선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아이템 합성 시스템과 신규 월드 보스 무스펠드룬, 그리고 영혼석 프리색 장착 효과까지 상향이 되었습니다. 무스펠드룬은 우리가 지금까지 어떤 게임을 하더라도 똑같은 거 똑같은 거 하면서 지루함을 느꼈는데, 에오스블랙은 계속 새로운 월드와 새로운 보스가 등장하고 있다라는 점 강조드리면서 내용들을 좀 보면은, 또 이제 클래스 밸런스 패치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오스 블랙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봉토전 점령 보상이 변경이 됩니다. 3월 6일날 적용 예정이며, 지금 현재 봉토 점령 보상 내용 중 봉토 점령 버프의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기존 헬리아나, 레드비, 포르투스 순으로 효과 높은 버프가 제공이 되었지만, 이제 포르투스, 레드비, 헬리아나 순으로 높은 버프가 제공이 됩니다. 해당 내용은 여기 나와 있고요. 그리고 제가 하고 있는 파프니르 서버, 이 파프니르 서버 봉토전 일정 및 누적 세금 현황에 대해서도 나와 있습니다. 봉토전은 3월 8일 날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봉토전을 재미있게 하고 싶다? 지금 파프니르 서버로 오셔서 진호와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다이아가 쌓인 게 여기도 지금 188만으로 나와 있지만 현재 200만이 넘는 다이아가 걸려 있습니다. 그리고 신대륙 폴리체, 옛날에 에오스 블랙을 하셨던 분들 새로운 맵 이런 얘기 많이 하셨는데, 드디어 3월 중에 기존 대륙에서 하늘을 나는 선박을 이용해서 이동할 수 있는 지역이에요. 그리고 신규 영지 아르미니스 배경까지 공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르미니스 영지의 신규 던전 통안의 요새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이렇게 맵도 많이 나오고 준비가 많이 되어 있어요. 이 내용만 가지고도 에오스 블랙을 할 이유는 충분하지만 빨리 지금 오셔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복구권, 재합성권, 이거를 가지고 더 즐기시기 위해서는 지금 빠르게 또 오셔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저는 게임을 얼마 하지 않아서 복구권과 재합성권을 쓸 수가 없잖아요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이 기간은 론칭 이후부터 에피소드 2 업데이트 전까지라고 합니다. 지금 당장 업데이트가 되는 게 아니고요. 사전 예약을 하면은 그 기간이 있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 여러분들께서 spec up을 하시고 강화를 하시고 도전을 하셨던 것들, 모두 다 이렇게 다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에오스 블랙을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에오스 블랙은 총 5개의 클래스가 있습니다. Rogue, Archer, Warrior, Sorceress, Fighter, 이렇게 총 5개의 클래스가 있고요.
우측의 소개 영상입니다. 로그는 근접으로서 상대방을 무력화시키는 디버프를 가지고 있는, 또 은신도 쓸 수 있는 유일한 클래스이고 근접 캐릭입니다. 주무기는 쌍수단검을 쓰는 그런 클래스이며 아처는 원거리 클래스입니다. 에오스 블랙에서 가장 긴 사거리를 가지고 있고 상대방의 다리를 묶거나 스킬을 못 쓰게 하거나 그런 여러가지 보조를 할 수 있는 원거리 클래스입니다. 워리어는 여러분들께서 잘 알고 있는 스턴, 대검을 쓰고 스턴을 하는 그런 클래스입니다. 지금 가장 인기가 좋은 클래스 중에 하나입니다. 다음 소서리스. 소서리스는 매직 배리어를 가지고 우리 팀의 방어율을 올리거나 내 방어율을 올리거나 힐을 넣어주거나 각종 서포터 개념으로 할 수도 있고, 또는 내가 딜 소서가 돼서 상대방에게 디버프를 넣고 광역 스킬을 넣어서 전투 및 사냥을 할 수 있는 유일한 마법계 클래스입니다. 다음은 파이터. 파이터는 딱 보기만 해도 든든하죠. 그래서 몸빵과 빠른 기동력. 그래서 주무기는 이제 권갑처럼 이런 장갑류를 사용을 합니다. 근접 클래스고요. 그래서 몸빵계에서는 최고입니다. 이 5개 클래스 중 여러분과 가장 맞는 클래스는 어떤 클래스인가요? 지금 에오스 블랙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전 예약해서 지금 빨리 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